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2026년 2월 2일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 뭐 아시아 시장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 해필 또 제가 아침 방송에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그 지난주 목요일 날 그 사건 때문에 오늘 외부 일을 계속 봤습니다. 조금 전에 이제 사무실 들어왔는데 제가 이제 제 카톡을 지금 뭐 제가 전화를 두 대를 쓰고 있는데 한 대는 업무 폰으로 쓰고 있고 하나는 이제 개인 폰으로 쓰고 있는데 외부로 이제 미팅을 나가면 제가 이제 개인 폰으로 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카톡으로 오늘 여기 봐보니까 뭐 오늘 여러분이 이제 댓글을 카톡도 주셨고 또 뭐 페이스북 전화도 주고 난리가 났습니다. 예. 아마 이제 KRX 거래하시는 분들이 오늘 굉장히 많이 당황했으리라고 보는데 KRX가 일종의 이제 주식으로 따지면 사이드 브레이크가 오늘 걸렸죠. 10% 이상 하락하게 되면 지금 거래가 체결이 안 되는. 그러니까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KRX는 그런 거예요. 매도는 많은데 매수자가 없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분이 테스트를 해봤대요. 1g을 사니까 바로 사지더라. 매도는 많이 던져놨는데 매수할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쨌든 뭐, 한편으로 봐보면 이제 그 우리 한국의 골드 시장이 상당히 열악하다라는 게 바로 반증이 된 거죠. 예. 뭐 10% 이상이 되면 이제 거래가 되지 않는다 뭐 이렇게 설명을 드렸다고 하던데, 예, 그걸 미리 또 공지를 해서 그런 이제 말씀을 드려야 되는 부분인데, 상승할 때는 뭐 10% 이상 상승할 때는 뭐 아무 이상이 없었는데, 그죠? 예, 좀 불합리합니다. 뭐 KRX가 더 시장을 확대해 가려면 이런 부분도 충분히 그 기술적인 커버링이 가능하거든요. 예. 참 안타깝다 이런 생각이 들고, 이왕 양성화를 시켜서 이 골드 실버 시장을 좀 활성화 시키려고 하면 뭐 이럴 때에 그 매수 매도가 잘 체결이 돼야 뭐 되는데, 상승할 때는 뭐 잘 체결되는 게 하락하니까 안 되고 이러면 그건 안 되죠. 많이 안타깝습니다. 그렇지만 뭐 KRX, 제가 왜 그러면 KRX 추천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방송에서도 추천 많이 했고.
그런데 지금 현재로 봐서는 제가 오늘 아침에도 방송했지 않습니까? 이 지금 뭐 이 4600 전후로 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많, 물론 오늘 홍콩장에서 엄청나게 많이 떨어 4500이 밑으로 빠졌지 않습니까? 4400 턱걸했거든요. 예. 이런 부분 때문에 많이 놀랬을 거라고 보지만 지금 뭐 4700불대로 올라왔기 때문에 박스권, 아침에 제가 말씀드린 그 박스권에 다시 올라왔기 때문에 뭐 지금 크게 당황할 필요는 없다. 지켜보시고요. 어쨌든 오늘 아침에 제가 방송할 때도 말씀드렸다. 여기서 이 4600불 전후로 해서 행보를 하다가 이제 어느 정도 시세 조정, 기간 조정하고 난 이후에 지금 이란 문제라든지 이런 부분이 터지기 시작하면 상승할 가능성이 많다. 이 부분에는 뭐 꼭 이렇게 안 가고 밑으로 이렇게 떨어질 수도 있죠. 여기도 오늘 아침에 일어난 오전장 아시아장 일어난 이런 케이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물론 오늘은 이게 조정이 아니라 아시아장에서는 이거 진짜 이거는 조정이 아니라 하락이거든요. 근데 다행히 반등해가 오후장에 반등해가 올라왔기 때문에 뭐 크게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실버 역시도 빠졌다가 지금 다시 80불 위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제가 아침도 말씀드렸지만 4600불 전후 실버는 80불 전후로 움직인다. 예, 그걸 말씀드렸으니까 뭐 불안하죠. 예, 솔직히 불안할 겁니다. 뭐 이해는 합니다. 특히 뭐 KRX가 지금 어떻게 보면 지금 그 주식으로 보면 뭐 사이드 브레이크까지 걸렸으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으리라고 뭐 생각합니다. 오늘 또 해필 또 제가 이 뭐 목요일 사건 때문에 오늘 외부 일을 보는 사이에 제대로 소통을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 하여튼 뭐 이거 저도 막 엄청난 지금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오늘 그 외부 업무에 서류 떼는데 하루 걸렸어요. 서류 떼는데. 너무 힘듭니다. 저도 힘듭니다. 자, 지금 이제 시세는 어쨌든 뭐 조정의 등락이 오늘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크죠. 큰데 핵심은 오늘 저녁에 선물 시장이에요. 예. 오늘 코멕스 시장이 이제 어떻게 움직일 거냐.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달러가 지금 현재 반등했다가 지금 횡보를 하기 시작했고, 환율도 오늘 1460원대 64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1451원인데 환율이 또 상승해서 또 방어를 많이 해줬습니다. 방어를 많이 해줬기 때문에 조금 다행스럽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오늘 오후 시세를 봐보니까 살 때하고 팔 때하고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정말 그건 정말 이해가 안 되는 그런 이제 내용들인데, 하여튼 뭐 한국에서 이 골드 실버 투자하는 그 정도로 열악하다. 뭐 그게 뭐 KRX를 봐도 그렇고 지금 시세 반영하는 것도 그렇고 좀 많이 안타깝습니다. 예. 자, 오늘 그 뭐 지금 상황은 그렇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대외 여건 자체가. 그 오늘 제가 그 전체적인 시장을 그 좀 봐보니까 저도 이제 내 자리를 비웠다가 5시 반 뭐 넘어서 이제 들어왔는데, 지금 뭐 시장은 계속 하락했다가 이제 아시아 오후장 한번 3, 4시부터 이제 반등을 3시 정도부터 2시, 3시 그때부터 이제 다시 반등을 해가 올라오고 있는데, 다행입니다. 다행인데 핵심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저녁에 코맥스 시장이에요. 코맥스 시장이 어떤 형태로 갈 건가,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현물에서 이제 상당히 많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오히려 국제시세 많이 다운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코맥스 시장에서 어떤 방향이 나오는지 굉장히 중요하고요. 코맥스 시장이 한 번 더 누른다, 이거는 지금 상식적으로 안 맞거든요. 지금 여러 가지 지금 시장 상황들을 봐보면, 예, 코맥스 시장에서는 뭐 어쨌든 런던장 들어오면서 지금 실버는 반등하고 있거든요. 예, 반등하고 있고 골드도 예, 반등하고 있습니다. 런던장 들어오면서 오후장부터는 뭐 그러니까 너무 불안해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제가 예상한 대로 4600불 전후로 등락이 이루어질 것 같다라고 말씀을 아침에 드렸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시장이 흘러가고 있고, 실버는 80불, 예, 실버는 80불을 기준으로 해서 등락을 하고, 제가 아침 말씀드린 거 틀린 게 없잖아요. 예. 하여튼 그 마음고생이 심하겠지만 너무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 조금 장기적으로 보고 좀 릴렉스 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미국도 지금 난리고 이란도 지금 난립니다. 아, 잠깐만요. 제가 지금 여기 뭐 제가 그 유튜브 스크랩을 그 제가 딴 건데, 지금 중동전 간다, 트럼프 마지막 경고, 이렇게 지금 떴거든요. 거기에다가 지금 이게 오늘 저 난리죠. 공화당에서 이 텍사스는 공화당 안방이에요. 그런데 거기에서 하원 보궐선거에서 민주당이 당선돼 버렸어요. 자, 여기서 뭐 트럼프 대통령의 이제 뭐 지금 레임덕이 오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까지 지금 이제 나오고 있죠. 뭐 이러한 상황들을 봐보면 그렇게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 예. 대외적인 여건은 좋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아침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문제라든지 미국의 대외적인 대내적인 부분이 이런 부분들이 심각하게 올라가게 되면 조정기간이 짧을 것이고, 그러한 부분들이 해소가 빨리 돼버린다면 조정이 좀 길어질 부분이고, 그렇지만 전체적으로는 우상향을 할 부분이라고 보고 있는데 지금 반반이에요. 빠질 것이다. 장기적으로 올해는 펀더멘탈이 골드 실버는 강하기 때문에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지금 양쪽 파가 나눠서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일단 선물시장 제가 하락하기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현물에서는 뛰어 올리는 그림이 나올 것이고 선물에서는 누르는 부분이 나올 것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것만 보시면 됩니다. 현물에서 즉 재고 부족이라는, 예를 들어 실버 기준으로 봤을 때 재고 부족이라는 이 부분은 틀림없는 사실이고, 단지 이제 투기 수요가 이제 빠졌기 때문에 앞점처럼 AI 시스템으로 가고 앞으로 미래 자동차라든지 여러 가지 부분 봤을 때 실버는 산업재로서의 이 수요는 계속 높아지고 있는 부분인데, 이제 거기에다가 투기 수요까지 들어오면서 엄청난 이제 상승을 한 거죠. 제가 계속 얘기했지 않습니까? 1월 달에 이렇게 이 핫뜨거한 시장은 없었다고. 네. 그런데 그 투기는 제가 그 얘기도 했죠. 투기 자금이 이때 올라갈 때도 그랬지 않습니까? 제가. 자, 이거는 이 5,000불 이상에 흘러가는 이 부분은 투기 자금이 들어온 거다. 투기 자금이 들어온 부분이 지나고 나면 상처를 남긴다. 예. 제 말대로 됐지 않습니까, 지금. 자, 여기에 뭐 4,500, 5,000까지는 중앙은행의 수요에 의해서 갔다고 보지만 지금 5,000불 위로는 투기 자금이 들어온 겁니다. 예. 실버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그때도 4,500불에서 실버는 80불 대 누를 가능성이 많다라고 했잖아요. 지금 딱 거기가 지금 지지를 받고 있는 선이잖아요. 80불, 뭐 골드는 4,600불 요 사이잖아요. 뭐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거의 그 구간 안에 들어 있잖아요. 예. 이 부분 위에 이 부분은 결과적으로 투기 자금이 들어갔다가 떠먹고 상처만 남기고 빠져나갔어요. 예. 제가 그때도 예측할 때 말씀드렸잖아요. 이 부분을.
뭐 어떤 분이 <laughs> 오늘 또 뭐 소통을 하면서 그러더라고요. 이란이 전쟁이 났으면 좋겠다고. <laughs> 얼마나 마음을 졸이면 그랬겠습니까? 심정은 이해가 갑니다. 예. 지금은 4시간봉 차트 봐보면 완전히 과매도 구간에 갔다가 이제 다시 올라오긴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정상적으로 가려면 지금 RSI가 50% 위로 올라와야 되고요. 지금 과매수 구간이 뭐 얼마나 오래 길었습니까? 이때는 뭐 다, 예, 다 그 내가 볼 때는 지금 마이너스 뭐 4%, 6%, 8% 이런 마이너스도 아니에요. 예. 너무 안 불안해 하셔도 된다. 예. 그래서 계산을 딱 해보니까 통장에 찍히던 돈이 팍 빠져나가 버리니까 불안불안하고 마음이 막 헛헛하고 그렇죠. 예. 꼭 애인하고 헤어졌을 때 그런 <laughs> 마음이 아마 들 겁니다. <laughs> 그렇지만 예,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또 장은 옵니다. 항상 제가 <laughs> 뭐랬습니까? 예, 달도 차면 기운안이라고 내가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산이 깊으면 계곡이 깊다라고, 산이 높으면 계곡이 깊다라고도 얘기를 했고, 더 직격적인 것은 지난주 목요일 날 코맥스 시장 잘 체크해야 된다. 예, 달도 차면 기운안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자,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견디고 버티면 이제 2월 2일이에요. 예. 왜 다들 불안할 필요 없다. 단 이제 선물은 지금 대응을 해야 되겠죠. 예. 특히 레버리지는 안 걸렸으리라 보고, 예, 레버리지 건 사람들은 지금 뭐 청산도 될 가능성이 많았죠. 위에서 잡았은 사람들은. 참고를 하시고 불안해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지금 현재 골드 국제시세, 국내 시세 한번 점검해 볼게요. 골드 국제시세입니다. 지금 현재 1트로이 온스당 4713불 20센트가 국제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94만 3천원, 팔 때가 78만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은 2억 5,521만 9천원, 2억 5,521만 9천원에 1kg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침보다 많이 빠졌네요. 예. 살 때 금액은 52,000원 빠졌고, 팔 때 금액은 56,000원이 빠졌네요. 예. 그 다음에 1kg바 기준으로 해보면은 886만원 정도가 빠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버는 지금 현재 국제 시세가 82불 02센트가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21,630원, 팔 대가 12,600원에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632만원, 632만원에 1kg 실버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실버는 살 때 금액은 아침보다 480원 빠졌는데 팔 때 금액은 너무 많이 빠졌어요. 지금 1230원 빠졌습니다. 너무 불합리하잖아요. 왜 팔 때 금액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버립니까? 팔 때 금액은 그 10% 가까이, 한 9% 가까이가 빠져버린 이런, 이건 좀 너무했다라고 저는 봅니다. 뭐 좀 너무 불합리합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1kg 실버바는 아침보다 48만 7천원, 한 50만원 정도 빠졌다. 이것도 제가 볼 때는 50만원이면 뭐 살 때 금액에 비교해보면 뭐 어떻게 봐보면은 좀 적게 빠진 것 아닙니까? 예, 그렇습니다. 자, 국채 수익률이 아침에 10년물 국채 수익률 4.254인데 지금 4.219 소폭 빠졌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달러 인덱스가 96.920인데 950이니까 거의 횡보했다라고 보시면 되고, 오늘 환율이 오늘 아침에 1451원이었는데 등락은 있었지만 지금 1450원인데 51원이니까 뭐 거의 제자리로 돌아왔다 이렇게 보셔야 되고, 환율이 진짜 등락이 좀 심하죠. 예, 이렇게 되면 또 불안불안합니다. 예. 지금 엔화 약세가 되면서 달러가 올라왔는데 지금 오늘 횡보를 하는 거 보고 조금 더 멈추지 않겠나 보여지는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다. 근데 이번에 이제 국제 시세가 많이 하락할 때에 환율이 오르면서 좀 많이 커버를 해줬죠, 사실은. 뭐 그런 부분들은 그래서 이제 살 때 금액, 살 때 보니까 그렇게 안 빠진 것 같다 이런 이제 얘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또 뭐 어떤 분들은 뭐 종이금은 빠졌고 뭐 현물은 안 빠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뭐 다 빠졌죠. 안 빠진 게 있습니까? 예. 그걸 이제 국내 장에 이렇게 이제 이 수용을 할 때에 그걸 제대로 안 했다고 보고, 그 정도로 지금 현재 이 김프가 김치 프리미엄 많이 아직까지 안 빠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예.
자, 오늘 뭐 내용은 당연히 출렁거릴 수밖에 없는 그런 장이고, 그 다음에 제가 아침에 말씀드렸던 그 내용대로, 자, 골드는 4600불대에서 등락을 하면서 조정을 받을 가능성이 많고요. 실버는 80불 전후로 해서 지금 횡보를 하면서 등락할 가능성이 많다라고 말씀했, 그 내용이 별 차이가 없어요. 물론 뭐 오늘 강하게 빠지긴 했지만 실버가 71불 턱걸이까지 빠졌기 때문에 뭐 강하긴 했지만 지금 현재 82불이니까 이 지금 현재 구간 안쪽으로 지금 들어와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뭐 충격파는 아니다, 이렇게 봐야 되고, 중요한 건 오늘 이제 이 코멕스 시장, 미국 선물 시장인데 뭐 선물 시장도 아마 좀 출렁거리지 않겠습니까? 다행히 지금 아시아장으로 들어와서는, 아시장에서 런던장으로 들어와서는 반등하는 그림이 보이지니까, 지금 반등한다고 해서 뭐 제대로 반등은 아니에요. 예. 이런 부분들이 뭐 우리 한국에 뭐 K 10% 빠져가지고 뭐 KRX가 다운이 됐다, 뭐 사이드 브레이크가 걸려있다, 뭐 이런 부분은 아시아 시장에도 큰 영향을 못 줍니다. 우리 한국의 뭐 이 시세는 뭐 그 정도로 큰 영향을 못 주는 이제 그런 형태고, 지금 오늘 골드가 그 지금 물론 뭐 크게 막 움직이기는 움직였습니다. 예, 크게 움직이긴 했는데, 과연 골드가 하기서 뭐 아침 그 한국 오전장은 뭐 어마무시하게 이제 빠졌기 때문에 아마 그런 현상이, 또 오후에는 이제 오전장이 그대로 시세가 연장되기 때문에 뭐 이제 그 주말장에 국제 시세는 어쨌든 하락이었고, 하락 흐름을 그대로 탔다고 봐야 되겠죠. 그런 영향이었는데, 생각보다 아시아 시장에서 더 많이 빠진, 예, 이런 형태였다. 그렇지만 바로 지금 붙여 올라왔기 때문에 그렇게 나쁜 장은 아니다. 예. 지금 뭐 거의 어떻게 보면 80년대 이후에 최대 폭락이라는데 뭐 이 정도 부분이면, 그리고 또 불안해 하시는 분들 전화 들어보면 아직까지, 예, 그 뭐 손실은 몇 프로 안 난 상태고 아직까지 그 익절 구간입니다 하더라고요. 저는 뭐 그래서 상당히 투자를 잘했구나. 예. 그러니까 그 뭐 이 실버 골드에 뭐 한 1kg 투자를 해놨다가 뭐 통장에 한 8천만 원 불었다가 절반으로 뚝 떨어져 나가니까 <laughs> 불안해한 그런 부분인데, 예. 그렇게 수익이 될 수 있다라는 걸 봤으니까, 예. 이제는 제발 제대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가지고 제대로 좀 투자를 해달라. 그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
그거 제대로 된 포트폴리오 있으면 이런 안 불안해요. 예. 왜 불안합니까? 그래서 이제 이번에 아마 KRX가 이렇게 되면 치명타가 올 가능성이 많은데, 아마 우리 한국 좀 이제 다음 주부터, 이번 주도 그러겠지만 <laughs> KRX 종이금 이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올 거예요. 이 일반 로드샵에 가보면. 그렇지만 뭐 KRX는 우리 정부에서 주관하는 이제 공기업이죠, 공기업. 예, 공기업에서 주관하는 부분이고, 사실 10% 사이드 브레이크가 중단이 되는 부분은 먼저 좀 홍보를 했었어야 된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리고 10% 이내로 들어오게 되면 바로 시장을 열어줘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이 좀 맹쾌하게 되지 않은 것 아닌가. 예. 그래서 지금 뭐 좀 아마 KRX 하시는 분들이 실망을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조금 안타깝습니다. 조금 KRX도 이 시장 조금을 더 친화적으로 좀 이 변화를 해서 수용할 거는 수용하고 좀 이렇게 가야 되는데 좀 많이 안타깝다. 예. 뭐 계속 상승하고 이럴 때는 뭐 아무 얘기가 없다가 바로 뭐 이런 부분이 터지니까, 예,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데, 예. 좀 안타깝다. 예, 이렇게 보입니다. 자, 어쨌든 뭐 지금 미국 쪽도 지금 뭐 지금 상당히 긴장도가 높아지고 있는 부분이고, 이란 쪽도 지금 이제 긴장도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서서히 긴장도가 높아지면 이 조정하는 기간이 짧아지겠죠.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무르익기 시작하면 반등을 제대로 상승을 하는데, 정확하게 이 RSI가 이 과매도 구간에서 이 50% 이상을 올라섰을 때 제대로 상승합니다. 예. 이 밑에서는 계속 조정 작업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많다. 예, 이 부분에. 이 부분이 이제 RSI가 조정하면서 이 50% 위로 올라와줘야 됩니다. 그래야 상승 흐름을 타거든요. 예. 어디 어떻게 움직일지 이 RSI도 잘 봐야 되고, 그동안에 이 과매도 구간이 계속 놀았지, 과매수 구간이 계속 놀았지 않습니까, 이게. 예. 이 부분. 그만큼 이제 많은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인데, 어쨌든 뭐 이런 장 또 옵니다. 예. 이런 장이 아니라 이런 상승 오는데 이런 식의 상승은 안 올 겁니다. 예.
하여튼 그 지금 뭐 투기 자본이 이제 빠져나가면서 이 남는 이제 후유증이라고 봐야 되겠죠. 이 부분이. 예. 너무 이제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 예. 일정 부분 조정하고 난 이후에는 다시 흐름을 상승 방향으로 흐름을 튼다. 예. 그것을 짧게 가져갈 수 있는 방법이 이제 이란 문제, 그 다음에 미국의 지금 현재 뭐 시끄러운 여러 가지 문제, 이런 부분들이 긴장도를 높여갈 내용이 많고, 지금 뭐 그린란드 부분은 전혀 말이 없잖아요. 예, 유럽 부분도 말이 없고. 자, 그런 부분들이 예, 지금 뭐 이미 아직까지 그렇다고 해서 그게 정리가 된 거냐? 하나도 정리가 안 됐거든요. 예. 그 다음에 뭐 중국 문제 이런 부분도 지금 뭐 완전히 이제 그쳤고, 이번에 결과적으로 이제 JP 모간 실버 같은 경우에는 JP 모간에서 좀 많이 흔들었다고 봐야 되겠죠. 예. 그리고 와서 아마 지금 JP 모간이 쭈쭈 하고 있을 거예요, 밑에서. 예. 자, 원래 세력들이 그렇습니다. 실버 시장에서 가장 큰 세력이 JP 모건입니다. 전 세계 실버의 약 20% 정도를 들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 그때 평균 매입가가 실버가 뭐 15불 전후거든요. 네. 15불 전후에서 매수를 했어요. 지금 얼마입니까? 얼마를 벌었겠어요? 81불이니까. 예. 4배 가까이 되잖아요. 예. 그렇게 지고 흔드는 JP 모건입니다. 예. 그것도 아주 불법적으로. 예. 매수를 위에 걸어놨다가 빼버리고 그 밑에 체결되게끔 이렇게 이런 그 전략을 썼죠. 어디서? 선물에서. 그러면서 15불 밑으로 눌렀어요. 이번에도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선물에서 딱 29일 날 증거금을 누르고 증거금을 가지고 누를 수밖에 없었어요. 이번에. 지금 옵션 만기에 대형 은행들, 금융사들이 다 걸렸어요. 예. 완전히 박살 날 뻔했는데 누른 거죠. 이거는 의도적으로 미국에서 시세 조정했다. 예. 제가 앞전에 말씀드린 4,500, 실버는 한 80, 그 정도 선에서 누를 가능성이 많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저녁에 어쨌든 뭐 너무 큰 이제 그 하락을 했는데 이걸 반등 내지는 이제 바닥을 다져야 되는데 그게 이제 오늘 최소한 선물 시장을 지나봐야 이제 이게 뭐 조정할 거냐, 더 또 하락할 거냐 이런 부분들이 나올 겁니다. 참고하시고 잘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난리가 났을 때 또 제 개인적인 이 문제까지 터져가지고 제가 오늘 자리를 못 지켜서 제대로 응대를 못해서 죄송하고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카톡 업무 카톡을 쓰는 게 그 개인 카톡을 쓰는 게 있는데 대체적으로 이제 공개가 된 게 제 업무 카톡에 제 사무실에 있을 때는 즉각 즉각 이제 대응을 할 수 있는데 외부에 있을 때는 그게 대응이 뭐 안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 그 오전에 제가 외부 일을 볼 때에 들어온 뭐 내용들은 다시 피드백을 해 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2026년 2월 2일 월요일 아시아 시장 마감장 골드 실버 시황정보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아무튼 뭐 2월달 하루 시작, 첫 달 이제 이후 첫 하루죠. 2일부터 엄청난 이 긴장도를 높여가는 시장인데 조금 더 릴렉스하게 쳐다보시고, 특히 현물을 들고 계신 분들은 지금 현재 너무 불안해할 필요는 없다. 단지 이제 선물이나 선물 옵션을 투자하고 계신 분들은 대응을 하시라. 아침에 그 말씀 일이 드러났기 때문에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026년 2월 2일 월요일 골드실버 시황정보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행복하고 따뜻한 밤 되시고, 오늘 저녁에 코맥스 시장 밤 11시 정도 되면 시작하니까 한번 체크하고 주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